하나님께서 이 저녁 우리 모두에게 크신 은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은 사사기의 여러 사사 중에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사사 삼손에 대해서 함께 보려고 합니다. 삼손에 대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 그리고 또 힘이 센 자 등으로 알고 계실 것입니다. 보통 사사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이방인의 압제를 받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세워주신 특별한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또 하나님께 도움을 호소하게 될 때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고자 하나님은 사사들을 세워주시게 됩니다. 그러기에 이렇게 세워진 사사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을 부여받기도 하고 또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모범적이고 또 책임감 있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들의 일반적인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삼손의 모습은 그다지 사사로서 존경받을 만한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모습을 보면 그는 이방 여인인 딤나의 블레셋 여인을 좋아하게 되고 부모님의 반대에도 그 결혼을 강행하게 됩니다. 말씀을 보면 결혼 잔치 기간 동안 삼손은 블레셋인들과 수수께끼 내기를 하게 되는데 그 내기에서 아내가 배반하게 되고 또 그렇게 해서 자신이 지게 되자 그는 아스글론으로 내려가고 그곳 사람들 30인을 죽이고 또 노략해서 내기에서 진 옷을 갚고 그만 아내를 버려두고 자신은 부모님의 집으로 올라가 버리게 됩니다. 이후 삼손이 다시 딤나의 아내를 찾아가게 되는데 그때는 이미 그의 장인이 아내를 삼손의 동무되었던 자에게 준 이후였습니다. 이를 알고 분노에 찬 이 삼손은 블레셋인들을 향해서 보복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우 300마리를 잡아서 그 여우를 두 마리씩 꼬리를 묶어서 거기에 회를 달고 불을 붙여 블레셋인들의 밭과 포도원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버리게 됩니다. 이 일로 인해 아내와 장인은 블레셋인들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게 되고 삼손은 그들을 또 무참하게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는 한 바위 틈에 머물게 되는데 블레셋의 침공의 두려움을 느낀 유다지파 사람들이 이 삼손을 결박해서 블레셋인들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그렇게 결박된 채로 블레셋의 진에 끌려가게 되고 그때 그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하게 되어서 삼손은 자신을 묶은 그 밧줄을 풀어버리고 나귀의 새 턱뼈로 블레셋인 1000명을 죽이게 되는 그러한 일이 있게 됩니다. 이렇게 결과적으로는 대적국인 블레셋을 치는 결과가 있게 되었지만 여러분, 이것이 그가 사사로서 선한 목적에서 비롯되었다고 보기에는 그것은 너무나 힘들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보면은 그는 가사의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큰 위기를 다시 겪게 되고 또 이후에도 우리가 잘 아는 블레셋의 들릴라, 여인 들릴라를 사랑하게 되어 자신의 힘의 원천인 머리털이 밀리고 또 눈이 뽑히고 또 옥중 노예로 옥중에서 맷돌을 돌리게 되는 그러한 안타까운 처지에 떨어지고 말게 됩니다. 그때 그는 신전을 바치고 있던 두 기둥을 밀어서 건물을 무너뜨림으로써 수천의 블레셋 사람들과 안타까운 최후를 맞게 됩니다. 하나님은 삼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코자 하셨습니다. 40여 년의 블레셋에 의해서 그들은 압제와 억압을 받으면서 고통 중에 있었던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구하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삼손을 택하셨을 때, 부르셨을 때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보면 그 이전과 비교했을 때보다 훨씬 좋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다른 사사 시대 때에는 백성들이 범죄하고 고통 중에 회개하며 하나님께 자신들을 구원해 주실 것을 호소하게 되지만 삼손의 때에는 이러한 압제 속에서도 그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고 또 하나님을 부르지 않게 됩니다. 그들의 영적인 상태가 너무나 피폐해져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 백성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되기 쉽지 않은 이들이 바로 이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죄는 계속되고 또 반복되고 또 그로 인해 그들의 믿음은 점점 더 하강 곡선을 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한 사사 삼손도 그 백성들과 그리 다르지 않는 오늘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오히려 더 심각한 영적 상태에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소시적이라는 말 알고 계십니까? 소시적.
어린 시절 또 젊은 시절을 뜻하는 말로 보통은 자신의 아름다웠던 그 추억을 회상할 때 흔히들 이야기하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소시적 나도 저렇게 예뻤는데 저렇게 멋있었는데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또 소시적에는 나도 잘 나갔는데 그렇게 사람들은 말을 하기도 합니다. 제가 택시를 탄 적이 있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도착지를 가는 동안 60대 중후반 정도 되어 보이는 기사 아저씨와 잠시 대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소시적에 본인도 교회를 다니셨다고 그 아저씨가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되었는데요. 제가 가는 그 목적지가 교회였기 때문에 그 교회에 거의 도착할 때 교회 근처에 오자 그렇게 자신의 이야기를 하셨던 것입니다. 소시적에 내가 교회를 다녔었다 이야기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소시적, 어린 시절, 젊은 시절을 뜻하는 말로 보통은 자신의 아름다웠던 추억을 회상할 때 흔히 사용하는 말이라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다면 확실하지는 않지만 이 아저씨분은 젊은 시절에 교회에 다녔던 그 때가 아름다운 시간들, 또 좋은 시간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교회에 나가고 계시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죠. 소시적에 머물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말씀은 이렇게 우리의 믿음의 모습 역시 소시적에 머물러 있지 않아야 함을 우리로 깨닫게 하여 주는 것입니다. 누구나 믿음의 유년 시절이 있을 것입니다. 처음 나에 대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깨달으면서 그로 인해 기쁨과 소망으로 가슴 뛰는 시간을 가졌을 때, 또 이와 함께 오늘 말씀의 삼손처럼 어릴 때 혹은 모태에서부터 믿음의 시간을 보내오신 분들도 아마 여기에는 계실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의 유산을 통해서, 그리고 또는 장성하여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을 만나고 또 그 사랑을 깨달아 믿음의 발걸음을 시작하신 분들도 모두 공통적으로 그 발걸음을 시작하셨던 때가 있으시며, 또 바로 그때가 지금으로 볼 때 믿음의 소시적, 우리의 믿음의 소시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드린 대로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때 그 기쁨과 은혜가 넘쳤던 그 시간들 속에서 우리는 머물러 있고 또 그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더욱 우리의 믿음을 굳게 해야 하고 또 자라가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손은 우리가 앞에서 본 것처럼 그렇게 하지를 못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본문은 그런 삼손의 믿음의 소시적의 모습이 얼마나 복된 모습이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2절과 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소라 땅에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아멘. 집에서 아이들이 저를 보며 하는 말 가운데 아빠가 우는 것, 눈물을 흘리는 것을 못 봤다라는 말을 들었는데요. 예, 저 이 사나이의 눈물을 <laughs> 보여주지를 못한 것입니다. 하지만 <laughs> 그렇다고 눈물을 흘리지 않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많이 흘렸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흘렸던 여러 눈물 중에 기억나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그 첫 번째는 6주간의 신병 훈련소를 마치고 후반기 교육을 받으면서 처음 부모님과 통화했을 때 전화를 끊고 나니 저도 모르게 이렇게 주르르 눈물이 <laughs> 흘려 있었던 그 눈물이 기억에 남고요. 다음으로 또 생각나는 것은 이제 첫째 아이를 출산했을 때였습니다. 아내의 출산 과정에 함께 하면서 탯줄을 자르고 밖으로 나와서 기다리시던 장모님께 출산 소식을 전하면서 또 흘렸던 눈물이 기억에 남습니다. 고생한 아내에 대한 마음, 또 아이가 태어남에 대한 그 기쁨과 감사, 바로 그러한 눈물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축복이 감동으로 이어져서 울컥하였던 것이 기억에 남는데요. 여러분, 우리의 태어남은 이렇게 그 자체가 신비고 축복인 것이죠. 한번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축복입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축복입니다. <laughs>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는 것 그 자체가 이렇게 복되고 존귀한 일이지만, 우리가 방금 본 2절과 3절은 삼손이 더 복된 자로 태어나게 된 것을 말씀합니다. 그것은 그의 어머니가 임신을 못해서 출산을 못하고 있다 그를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랫동안 아이를 가지지 못하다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아이를 가질 수 있게 되고 또 출산을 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기에 삼손의 부모님들은 그렇게 매우 기쁘고 또 행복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삼손은 많은 이들에게 축복을 받으며 태어나게 된 것이죠. 더욱이 그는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로 태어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구별되어 하나님께 드려진 자로 그는 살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신을 거룩하게 하고 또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위해서 기꺼이 헌신하는 삶을 그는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는 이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요 또 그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렇게 소시적을 보내게 된 것입니다. 사사기 13장 24절 말씀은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로 삼손은 많은 사람들의 기쁨 속에 하나님의 축복된 자로 어린 시절을 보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삼손은 이렇게 축복된 자로 이 시절을 보내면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을 놓치고 맙니다. 바로 그것을 함께 보려고 하는데요. 사사기 13장 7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장 7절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아멘. 삼손은 하나님이 택하여 주신 나실인으로 머리에 삭도도 대지 않았고 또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않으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했습니다. 말씀은 그런 그를 말하면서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말씀합니다. 바로 이것을 삼손은 놓친 것입니다. 그는 지금 축복된 모습으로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축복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택하여 주신 거룩한 자로 그가 죽는 날까지 그렇게 살아가야 했던 것입니다. 이를 부단히 애쓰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계획과 뜻을 그는 이루어가야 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의 복된 모습은 어떻습니까? 바로 소시적, 그만 소시적으로 끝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는 앞서 본 것과 같이 온갖 부정한 행동과 행위를 서슴지 않았으며 또 오늘 본문 5절을 보시면은 하나님이 그를 택하시며 또 그에게 하시고자 하셨던 일, 바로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코자 하신 것, 바로 그 일을 온전히 하지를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백성들을 위한 일을 하기보다가는 자신의 그 육신의 정욕과 또 안목의 만족을 위해서 폭풍같이 달려갔던 것이죠. 그로 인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의 원천인 머리털이 잘려가게 되고 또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의 사람, 또 은혜의 사람, 또 축복의 사람과는 멀어지고 마는 그러한 안타까운 삶을 또 그 삶으로 마무리를 하게 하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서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여기에 계신 우리 모든 분들은 하나님의 축복받은 분, 바로 귀한 분으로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삼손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바로 불러주신 자들로 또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 영적인 나실인, 바로 성도로서 우리는 복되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시간과 또 그 때는 모두 다르지만 우리의 영적인 이 태어남, 니고데모가 그렇게 궁금해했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그 거듭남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바로 우리인 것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복된 자들, 바로 우리가 된 것이죠. 비록 삼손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사명, 그의 백성을 블레셋에게서 구원하지 못하였지만, 여러분, 우리의 구주 되시는 우리 예수님은 이 세상 또 그를 믿는 모든 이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셨습니다. 이 세상뿐만 아니라 우리로 영원한 생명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가진 자들, 또 그 영광을 소유한 자들 되게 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영적으로 다시 태어난 우리들을 향하여 이제 너희들이 이 구원을 이루고 또 너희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해 가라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삼손과 여러 사사들을 부르신 것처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는 이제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의 기쁨과 또 감격을 굳게 붙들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이 태어남부터 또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 우리의 이 감격과 믿음을 굳게 붙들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도 삼손과 다르지 않는 그러한 연약한 자들임을 또한 부정할 수 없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이 믿음과 거룩함을 굳건히 지키기를 위해 힘쓰며 나아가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이 예배의 자리, 또 우리 하나님과 대화하는 우리의 기도의 자리, 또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서 우리를 지킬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그 은혜를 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또 한 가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또 우리를 자녀로 다시 태어나게 하여 주신 그 이유와 목적에 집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삼손에게 이스라엘 온 민족을 구원하게 하신 것과 같이 우리들도 우리의 가족과 또 우리의 나라와 온 민족을 구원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구원의 은혜를 이제 우리의 주변으로 흘러가게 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삼손은 그렇게 하지를 못하고 그 죄악과 영적인 추락을 하고 있는 주변의 큰 물결에 그만 휩쓸림을 당하고 말았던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을 구원하기는커녕 자신의 몸 하나 온전히 하기 어려운 그 위기를 겪게 되고 또 안타까운 인생의 결말을 맞고 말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귀한 모습으로 태어나게 하시고 또 살게 하신 그 이유는 우리로 말미암아 우리 주변에 바로 그 은혜의 물결, 바로 그 넘치는 주님의 강이 넘쳐나도록 하기 위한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은혜의 물결로 우리가 나아가서 거기서 힘써 배를 띄우고 또 노를 젓고 또 주님의 그 은혜의 물이 주변의 많은 이들로 전해져서 그들도 구원의 백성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게 하기 위한 것, 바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임을 잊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삼손의 시대와 같이 부정하고 영적인 추락을 하고 있는 이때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서 우리를 이 땅의 사사로 또 주의 제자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시고 우리의 가정과 또 이 세상을 바라보시고 그들을 위해서 더욱더 힘써 기도하시며 우리의 수고와 섬김을 감당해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러한 모습을 기뻐하시며 많은 믿음의 영웅들에게 임하여 주셨던 그 복으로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영을 통하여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사시기를 늘 힘쓰시어 삼손의 모습이 아닌 바울의 그 고백처럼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또 내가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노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또 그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 주 안에서 복된 자들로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 백성이요 또 사명자다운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나라와 또 그 뜻을 위해 힘써 수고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믿음을 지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머물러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굳건해지며 견고해지는 하나님 그러한 믿음으로 승리하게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